오만이 이야기.
안녕하세요. 삼십 대 오만이입니다. 저는 평준화 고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성적과 관계없이 인근 고등학교로 배정된 거죠. 제가 다닌 고등학교는 예전에는 공부 못하던 학교였지만 제가 다니기 몇 해 전부터는 평준화가 되어서 그냥 보통의 여고였어요. 그렇게 대학을 졸업하고 남편을 만나 결혼했어요. 신혼 때 제가 다닌 고등학교를 지나가는데 시어머님 말씀이 너희 학교 지나간다 똥통학교. 너희 학교 똥통이잖아. 잉? 똥통? 처음엔 뭔 말인가 했지만 대충 공부 못하는 학교라 알아들었습니다. 그런데 난 평준화니 상관없지 생각하고는 그냥 넘겼더랬죠. 문제는 제가 아이를 낳고부터입니다. 아이 앞에서 저기 너희 엄마 학교잖아 똥통. 너희 엄마 똥통 학교 나왔다 똥통. 이렇게 얘기하시는 겁니다. 슬슬 기분이 나빠 말씀을 드렸죠. 저 다닐 때는 평준화라서요. 그런 거 아무 상관없어요. 그래도 본바탕이 어디 가니? 똥통은 똥통이지. 이러며 무시하시는 겁니다. 아이가 여섯 살쯤 학교 앞을 지나는데 땡이야, 여기 너희 엄마 나온 학교다. 여기 똥통 학교야. 너희 엄마 똥통 학교 나왔잖아. 이러시는 겁니다. 아이가 저에게 똥통이 뭐야? 이렇게 묻는데 어찌나 얼굴이 화끈거리던지 대답도 못하고 있었어요. 똥통은 공부 못하는 돌머리들이 가는 학교라는 거지. 우리 땡이는 똥통 다니면 안 된다. 순간 화가 나 한마디 하려는 찰나에 그럼 아빠도 똥통 학교야? 아빠가 엄마보다 공부 못했잖아. 엄마 학교가 더 좋은 학교랬어. 남편은 이 년제, 저는 사 년제 대학을 졸업했거든요. 남편이 엄마가 아빠보다 공부 잘했다는 소리 한 걸 기억하고는 애가 저리 말하는 거였어요. 순간 어머님 좀 당황하시더니 너희 아빠는 기술 배우려고 그 학교를 간 거지. 공부 못해서 간 게 절대로 아니야. 네 아빠가 얼마나 똑똑했는데. 끝까지 이러시더라고요. 피식 웃음이 나오면서 속이 시원해졌어요. 이제 똥통 이야기는 안 하시겠죠?